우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혼합 밀가루를 사용한 것과 그렇지 않은 돈가스의 차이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고기에 간을 하고 달걀을 풀어준 뒤 밀가루를 묻힙니다. 달걀물에 고기를 담근 뒤 빵가루를 입히고 마지막으로 튀겨주는데요. 기존의 방식대로 돈가스를 만들면 이렇게 총 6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반면 혼합 밀가루를 사용하면 고기에 따로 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혼합 밀가루는 물에 개어 고기를 담근 뒤에 빵가루를 입혀 튀겨주기만 하면 끝이 나는데요. 총 4번의 공정만에 돈가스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두 개의 돈가스. 겉으로 봐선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으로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층이 있죠. 틈이 벌어지고 분리가 되는 현상들이 이렇게 쉽게 분리가 이렇게 다 됩니다. 어떤 가지고 사용한 건데 이걸 반 잘라보시면 아까 거보다 확실하게 결착이 잘 돼 있고 잘 떨어지지가 않죠. 그리고 가운데 육안으로 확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반투명하게 층이 생겨 있습니다. 손으로 뜯었을 때도 분리가 잘 안 이루어지죠.
잘라보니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중요한 것은 첨가물을 넣지 않고서는 고기와 튀김옷을 붙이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먹거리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기본적으로 우리가 밀가루, 계란, 빵가루를 사용하는 전통 방식에서 본인들이 편리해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유해할 수도 있는 식품 첨가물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착한 돈가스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